네, 반갑습니다. 무료채굴코인 탐사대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거는 코리아 캐시존이라고 하는 곳입니다. 자, 여기 보면 방금 어떤 공지가 올라왔냐면 CashZone 회원님들이 기대하신 CashZone 모바일 앱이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드디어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자, 그래서 회원님들 앱 다운로드와 별점 5개와 리뷰 부탁드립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리뷰를 단다라고 해서 여기에 대한 뭐 어떤 그 뭐 이벤트가 있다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자, 그럼 코리아 CashZone 같은 경우는 자, 여기 cashzone co.kr, 자, 여기 보면 메타버스 부동산 플랫폼과 그 다음에 이제 그 리워드 플랫폼이 같이 이제 접목되어 있는 플랫폼입니다. 과거에 이제 그 이제 무료 분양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저도 땅을 이제 두 군데 받아 놓기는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가끔 여기서 이제 그 뭐 어떤 그 특정 지역에 대해서 이제 부동산 NFT를 이제 그 분양권을 이제 지급을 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여기에 지난 4월 달에 이벤트가 있어가지고 이것을 이제 받아놓은 상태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좀 이제 기다려서 보고 있죠. 자, 이제 근데 이제 오늘 이제 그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제 그 사이트로만 이제 운용됐던 게 이제 그 앱으로 이제 오늘 버전이 나온 셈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보면 광고 보고 돈 버는 캐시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광고 기반입니다. 기존 지금 아직까지 뭐 어떤 프로젝트가 이제 뭐 아직 안착이 되거나 그러지는 않았고 이제 출범을 한 상태이고, 재정적인 지원은 이제 광고를 통해서 이제 그 기금을 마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여기 제목 보면 광고 보고 돈 버는 앱 캐시존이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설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아직 다운로드 수가 10회 정도로 나와 있는데 일단 들어가면 자, 위치 정보 앱 사용 중에만 허용 필수를 해 두셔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하시고 항상 허용을 하는 거는 하지 마세요. 자, 위치 기반을 여러분들이 노출되는 거는 그렇게 썩 좋은 건 아닙니다. 그래서 앱을 사용할 때만 허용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기존과 같이 사이트도 이제 카카오톡을 연동해서 쉽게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바일 애플리케이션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럼 여기 들어가시면 CashZone 가이드라고 해서 여기 캐시 받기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광고들을 보고 나면 캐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한 광고당 이거 보면 이제 5캐시를 이제 볼 수가 있고요. 뭐 광고를 이렇게 어떤 영상을 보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클릭을 하고 나서 일정 시간이 한 2, 3초 지나면 그냥 캐시 리워드를 획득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영상을 막 이렇게 길게 보거나 그런 시스템 방식은 아니에요.
그리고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면 또 다시 또 업데이트가 되고는 있습니다. 자, 어찌됐건 근데 캐시존의 이제 궁극적인 원래 이제 프로젝트가 나왔던 거는 이제 부동산 플랫폼입니다. 그 캐시존에 대한 부동산 분양을 받는 게 이제 캐시존 랜드가 이제 그 목적이었기 때문에 이것도 하나의 그냥 방식으로 보시고 캐시존에 앞으로 있을 그런 그 메타버스 그 부동산 플랫폼에 대한 이벤트를 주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